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도 잠원 다녀왔습니다. 막 문자로 겁을 막 줘가지고 비가 막 쏟아진다고, 그래서 운동화 신고 <laughs> 장우산 가지고 다녀왔는데 비는 거의 안 맞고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기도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이제 독서와 복음의 묵상은 우리 교황님께서 하신 묵상을 많이 참고했어요. 그러니까 교황님은 이 사도행전 1독서의 말씀을 들으면서 교회는 과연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한 모습들을 성찰하고 나누셨는데, 보시면 이제 베드로가 붙잡혀 죽을 위기에 처하죠. 그러니까 교회가 어떻게 하죠? 끊임없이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끊기지 않고 계속된 기도를 바치는 거죠. 근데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오늘날 어떤 지도자가 죽을 위에 놓였을 때 사람들은 끊임없이 기도하기보다는 뭘 선택하죠? 약간 불평과 비아냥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왜 잡힐 짓을 하고 그래? 예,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조심을 안 해가지고, 아이 책임지는 사람이 왜 그렇게 된 거야? 뭐 그죠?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어떻게 해요? 사도행전의 공동체는 끊임없이 기도를 합니다. 왜? 그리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에 응답하여 이제 천사들이 움직이기 시작하죠. 교회는요, 이때 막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가시려는 바로 그 길을 따라가야 하기 때문에 기도해야 하고 일치해야 되고 그분께 도움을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기도의 힘이 여기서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됩니다. 하여튼 교회가 함께 기도할 때 사실 제가 가장 바라는 거거든요. 원당동 공동체에 가장 바라는 건 정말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공동체는 아름답고 그 교회 공동체를 막을 것은 아무것도 없죠. 그때부터는 정말 주님께서 그 가신 길을 가기 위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어떤 위협보다 강해요. 그래서 절대로 쓰러지는 일이 없죠. 아무튼 교회의 강한 일치, 열린 희망, 또 선교에 대한 열정들은 뭐에서 나와요? 기도에서 나온다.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저항에 부딪히고 앞으로 가지를 못해요. 멈춰 있고 분열되는 이유는 뭘까요? 우선 첫 번째는 기도가 멈췄기 때문이죠. 기도가 멈췄기 때문이고, 오늘 사도행전에서 묵상해 보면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이 많아질 때입니다. 나부터 살고 보자. 네. 자기 목숨을 챙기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자기 소유를 지키고 누리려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입니다. 정반대의 교회의 모습이죠. 내 목숨부터 구하고 나부터 좀 누려보자. 이런 사람들이 많아질 때. 그리고 현대 우리의 삶을 비춰보면 아유, 해왔던 대로 되는 대로 그냥 살아보자라는 타성 속에 머물고, 아, 이 정도면 괜찮은 공동체 아니야? 라고 말하기 시작할 때, 그죠? 그때 교회는 멈춰서고 분열되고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작년 교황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작년 6월 29일에 이렇게 강론하셨어요. 때때로 교회인 우리는 나태함에 빠지곤 합니다. 일어나서 새로운 지평, 열린 바다를 바라보기보다는 때때로 그저 앉아있으면서 우리가 소유한 몇 가지 확실한 것에 심취하기를 선호합니다. 우리는 종종 감옥에 갇힌 베드로 사도처럼 관습이라는 감옥에 갇혀 있거나 틀에 박힌 일상이라는 사슬에 매여 변화를 두려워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는 서서히 우리를 영적으로 안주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교황님의 묵상은 그냥 사슬에 묶여 감옥에 갇혀있는 교회가 되고 있진 않나라는 모습이죠. 사목활동을 할 때 쉬엄쉬엄 하거나 되는 대로 살아가는 위험에 빠집니다. 선교 사명에 대한 우리의 열정은 점차 식어갑니다. 결국 우리는 스스로 역동성과 창의성의 표지가 되는 대신 미지근한 모습으로 타성에 젖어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딱 맞죠, 그죠? 세상의 위협에 그냥 감옥에 갇혀가지고 이러고 자고 있는 교회. 정말 불행하죠, 그죠? 네, 기도하지 않을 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현실을 정확하게 지목하시죠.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어떤 사람이 이제 기도를 안 하면 그 자리에 뭐가 찰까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 반드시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이제 불평, 비난입니다. 반드시 그렇습니다. 불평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하는 사람들은 불평하고 비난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불평과 비난으로 뭔가를 바꿀 수 있을까요? 바꿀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여러분에게 교회가 아닌 여러분의 일상에도 적용해 볼 수 있어요. 배우자에 대한 불평과 비난, 부모님에 대한 불평과 비난, 자녀에 대한 불평과 비난, 형제, 공동체 안의 동료들에 대한 불평과 비난. 바꿀 수 있나요? 뭔가를? 바뀌나요? 안 바뀌죠. 그러니까 악마는요, 우리가 계속 불평하고 비난하도록 유혹합니다. 네. 피해망상을 주입하고 자기만 바라보는 어둠에 빠지게 만들고요. 네, 쇠사슬에 묶어놓는데 이게 뭐예요? 비관주의라는 쇠사슬. 비관주의에 묶여서 자꾸 비난하는 태도들. 그러니까 영적으로 주저앉은 베드로처럼 만드는 이제 악마의 의도들이죠. 그러니까 오늘날 미디어가 세상 사람들에게 주입하는 거예요. 해봐야 소용없다. 자, 같이 불평하고 비난하는데 동참합시다. 분노합시다. 그죠? 그러면 무엇이 세상을 바꾸는가? 기도죠. <laughs> 그죠? 기도야말로 우리의 삶을 바꾸고 교회를 바꾸고 세상을 바꿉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성령께서 활동하시고 천사가 활동하시는 기적이 이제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봤어요. 그러니까 기도를 했더니 보세요. 감방에 빛이 비추죠? 쇠사슬이 떨어져 나가죠? 닫혀있는 문이 열리죠. 그죠? 그러니까 기도는 우리의 어둠 속에 빛을 비추고 우리가 묶여있는 모든 것들로부터 해방시키고 우리를 막아서는 모든 것들을 열어젖힙니다.
네, 기도를 막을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기도했더니 그냥 다 열려버립니다. 묶어놨던 거, 가둬놨던 거 다 열리고 있죠. 그러니까 이건 개인적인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어둠, 여러분이 묶여있는 것, 여러분이 갇혀있는 것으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기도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바오로 사도는 아주 아름다운 고백을 하죠. 나는 훌륭히 싸웠고 달릴 길을 다 달렸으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여기 정말 아름다워서 다 같이 한번 다시 읽고 싶을 정도예요. 근데 이제 또 마찬가지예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뭘 할까요? 엉뚱한 싸움을 합니다. 그냥 여기저기 시비 걸고 다닙니다. 싸우지 않으면 삶의 의미를 못 찾아요. 마치. 그죠? 막 싸우다가 싸울 대상이 사라지면 뭐 하지? 그래서 제가 가끔 말씀드리잖아요. 자꾸 신문 뒤지면서 미워할 사람을 찾는다고. 자꾸 어디 가서 투쟁할 걸 찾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쓸데없는 것과 싸웁니다. 악과 싸워야 될 시간에 사람하고 싸우고 그렇습니다. 달릴 길을 다 달렸으며, 누구와 함께 달렸죠? 바오로 사도는요. 성령과 함께 주님께서 가신 길, 주님께서 가라는 길을 달리죠. 근데 기도하지 않으면 자신의 길을 달립니다. 그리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라고 나오죠. 싸웠고 달렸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근데 믿음을 지키는 게 아니라 뭘 지켜요? 내 삶을 지키려고 합니다. 내 삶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도 버리고 교회도 버립니다. 반대의 길이죠. 우리는 교회를 지켜야 되고 믿음을 지켜야 되는데 반대의 일이 벌어져요. 그러면서 교황님의 묵상을 참고하자면, 기도하지 않으면 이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기도하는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내가 교회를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나는 세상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죠. 기도하는 사람은요. 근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교회가 나에게 뭘 해줄까? 세상은 나한테 뭘 해줄까?
자기밖에 모르기 때문에 교회와 세상에서 다 얻어가려고만 하는 신앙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교황님이 또 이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여기서 저는 두 가지 질문이 떠오릅니다. 첫 번째는 나는 교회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교회에 대해 한숨을 쉬며 탄식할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열정과 겸손으로 동참하십시오. 열정이 필요합니다. 수동적인 구경꾼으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이제 처음에는 저도 신학생 때는 교회의 어둠들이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하고 싶었습니다. 내가 해봐야 소용없구나. 근데 기도하면서 바꾼 생각, 교회의 빛이 돼보고 싶다. 네, 교회의 열정을 불어넣고 싶다. 믿음의 새로운 믿음을, 교회의 믿음을 불어넣고 싶다. 그런 사람이 될 수는 없을까? 그죠? 큰 차이입니다. 불평하면서 에휴 하는 거랑 내가 되어보자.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건 큰 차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공동체를 위해 헌신한다는 것은 중앙 무대를 차지한다거나 우리 자신을 더 돋보이게 한다거나 혹은 다른 사람들이 가까이 다가오지 못하게 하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시노드 정신을 살아가는 교회의 의미입니다. 곧 모든 이가 동참합니다. 그리스도인 사이에는 계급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부름받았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또 가르침을 주시고 복음이 기쁨이 빛나도록 싸움을 해야 한다라는 말로 마무리를 지시죠. 그리고 이제 복음을 보면 오늘 제가 제일 나누고 싶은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바오로의 삶이 완전히 바뀌잖아요. 어부였고 배신자였던 사람이 교회의 반석이 되고요. 이념주의자로 사람을 죽이러 다녔던 바오로가 온 세상에 복음을 선포하는 일꾼이 되잖아요. 이 변화를 보시면 좋겠어요. 베드로는요, 사람들의 의견과 생각을 에서 벗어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다른 사람들이 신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신앙이란 이런 거야. 어떤 사람들의 생각 안에 갇혀서 그래, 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나는 믿고 있어 라는 삶에서 어떻게 가요? 신앙을 고백하는 삶으로 넘어가죠. 오늘 복음을 보면요. 그죠? 네.
또 바오로 사도는 어때요? 자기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착각을 무너뜨리죠. 그죠? 난 최고로 열심한 사람이야 했는데 빡 무너뜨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그를 완전히 무너뜨린 다음에 새로 쓰시죠. 그러니까 베드로와 바오로 사도의 삶에서 벌어진 어떤 무너짐과 새로운 삶의 전환이 이루어지니까 이들이 뭘 써요? 역사를 쓰죠. 신앙의 역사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아브라함 얘기하면서. 여러분이 나눔을 할 때, 레지오나 셀에서 나눔을 할 때, 여러분이 신앙의 역사를 쓰고 있으면 나눔이 쉬워져요. 그죠? 영화처럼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신앙의 역사를 쓰고 있지 않으면 겸손해, 무미건조해져요. 묵주기도 20단, 미사 3회 이렇게 건조해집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바오로의 사도의 삶을 보면 뭔가 무너져요. 개인적인 삶이 무너지고 선택된 삶이 시작됩니다. 그렇죠? 네, 개인적인 어떤 안락함, 내 지식과 능력 안에 있는 삶이 무너지고 선택된 삶이 시작돼요. 그러면서 그 삶에서 뭐가 솟아나요? 예언이 솟아납니다. 보세요. 베드로에게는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예언이죠? 고작 정말 보잘것없던 한 사람에게 예언이 쏟아져 내립니다. 바오로 사도도 마찬가지죠. 오늘 여기서도 나오잖아요. 주님께서 내 곁에 계시면서 나를 굳세게 해주셨습니다. 나를 통하여 복음 선포가 완수되고 모든 민족들이 그것을 듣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어떤 확신에 가득 찬 삶이 무너지자 예언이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의 삶엔 예언이 있습니까? <laughs> 여러분의 삶에는 기적이 있습니까? 있어요? 여러분의 삶에는 사명이 있습니까? 죽을 때까지 해서 마쳐야 할? 그죠?
있는 것 같아요. 언제들 찾았지? 그러니까 사명, 예언, 기적. 너무 당연한 거예요. 어떤 신앙인의 삶에 기적이 없다는 건 정말 불행한 일이죠. 어떤 사람의 삶에는 오늘 베드로처럼 천사도 개입하고 성령께서도 개입하면서, 왜냐하면 그 사람을 통해 주님이 하실 일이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 그 사람이 기적을 체험하지 않겠어요? 말씀이 이루어지는 걸 체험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없다면 정말 불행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아무튼 교황님은 또 여기에, 교황님이 생각보다 말씀이 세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예언적인 교회를 원합니까? 예언적인 교회 원하죠? 정말, 그러니까 원당동도 예언적인 교회가 돼야 됩니다. 이 인천교구, 한국교회, 세계교회 안에서 원당동 교회를 통해서 뭘 하고 싶어 하시는지가 보여야 돼요. 같이 공유가 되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예언적인 교회를 원합니다라고 소리치는 것을 들을 때 저는 마음이 아픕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무엇을 합니까? 왜 교회가 예언적이어야 합니까? 예언적인 교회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봉사를 시작하고 입은 다무십시오. <laughs> 교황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원한다고 말만 하지 말고 봉사를 시작하고 입은 다무십시오. 그러면서 사목 계획에 대한 조언을 하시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그 자체로 효과 있어 보이는 사목 계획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효과적인 사목 계획이 아니라 마치 성사처럼 우리는 목숨을 바치는 사목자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사랑에 빠진 사목자들 말입니다. 네. 근데 하반기에 사목 계획은 받을 겁니다만. <laughs> 그러니까 사목 계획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죠? 베드로, 바오로가 무슨 계획을 세웠겠어요? 예언 속에서 뜨겁게 목숨을 바쳐 사랑했죠. 그죠? 우리 교회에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한 겁니다. 이걸 하고 이걸 하고 이걸 해서 우리 교회를 아름답게 꾸며야지 라고 안주하는 교회가 아니라 정말 예언자적으로 이 시대에 빛을 비추는 공동체가 필요한 것이죠. 아무튼 여러분들과 그 일을 하고 싶습니다. 도와주실 거죠? 네. 모두의 삶에 기적, 예언, 사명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